안녕하세요, 쭌무비입니다. 오늘은 주토피아입니다. 채널 고정!
시간이 흐르면서 우린 진화했고 본래의 삶을 바꾸기 시작했어요.
장기자랑을 하고 있는 어린 동물들.
좀 더 크면 수학 선생님이 될 거예요.
평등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경찰이 꾸민 오늘의 주인공 주디 홉스.
주디, 넌 우리가 행복하게 사는 이유가 뭔지 생각해 본 적 있어? 다른 일을 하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실패도 안 해.
전 노력하는 게 좋아요. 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 거거든요.
그곳에서 수상한 낌새를 눈치챈 주디.
너희들 표 다 내놔 당장!
여우 기디온이 양들한테 표를 빼앗고 있었죠.
좋은 말로 할 때 친구들 표 내놔. 여기 있어. 우와, 대단하다, 주디.
이 일을 계기로 주디는 반드시 경찰이 되겠다고 다짐하죠.
잘 들어, 생도들. 실패하면 모두 사망이다!
혹독한 훈련을 견디며 경찰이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주디.
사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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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관두고 그냥 집에 가!
토끼 경찰은 없어.
절대
없다.
틀에 박힌 사고방식을 깨버리자! 이단 옆차기 셀프 죽방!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최초의 토끼 순경 주디 홉스입니다.
주디는 살고 싶은 도시 일 위 주토피아로 가게 되죠.
우리가 널 지켜줄 선물을 준비했어.
음, 이건 가져가죠. 자, 그럼 가볼게요. 안녕.
새로운 모험을 하러 가보자! 주토피아를 처음 보게 된 주디는 도시의 매력적인 모습에 반하죠.
주토피아 최고의 아파트에 잘 왔어요. 열쇠 잃어버리지 마요.
고마워요.
설레는 마음으로 첫 출근! 아침부터 먹방하는 치타 경찰!
안녕.
정말로 토끼를 채용했네.
<laughs> 발령보고를 해야 하는데.
저기 왼쪽이야.
그래요? 고마워요.
자, 그렇게 회의실로 들어가는 주디.
정신 차려!
모두들 앉아. 오늘까지 포유류 실종 사건이 열네 건이다. 모두 포식자들이야.
연쇄 실종 사건 근무 배치를 정해주는 보고서장.
사하라 광장을 맡아. 삼 팀 히긴스, 스날로, 마지막으로 주디 순경, 주차 단속.
포유류 실종 사건이 열네 건이라면서요.
누가 뭐래?
저도 맡겠습니다.
그럼 하루에 딱지 백 장은 문제없이 떼겠군.
이백 장을 떼고 말겠어.
자, 이백 장 시원하게 가자! 무차별 주차 단속 시작!
됐다!
눈은 장식이냐, 여우 녀석아.
여우는 눈치를 보며 한 가게로 들어가죠. 몰래 여우를 뒤쫓아온 주디.
빨강 사줄까? 아니면 파랑?
어.
철딱서니 없는 게 코끼리를 좋아해요. 크면 코끼리가 되고 싶대요.
그러자 가게 주인 코끼리는 여우라는 이유로 아이스크림 판매를 거부하죠.
저기요, 실례합니다. 얼른 하나만 물어보죠. 코에 장갑을 안 끼고 아이스크림을 떼는 건 보건법 상급 위반입니다. 하지만 경고로 끝낼 수도 있어요. 아빠랑 아들한테 그걸 팔면 말이죠.
십오 달러요.
하지만 지갑을 놓고 온 여우 아빠.
잔돈은 됐어요.
고맙습니다. 정말로요. 돈은 꼭 갚을게요.
어우, 아니에요. 선물이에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
잠시 후 아까 도와줬던 여우 부자가 아이스크림을 녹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꼬마가 운전을 어떻게 하냐? 어이!
자, 하드 사세요.
이 친구들 너무 귀엽잖아. 아이스크림 막대를 회수하고 쥐들이 일하는 공사장에 팔아 또 돈을 벌죠.
음. 아빠한테 뽀뽀도 안 해주고 가?
이 사기꾼! 널 체포하겠다!
무슨 죄로? 허가서, 상품 신고 허가증. 많은 동물들이 자기 꿈을 이루려고 주토피아에 와. 그런데 안 되지. 여운 교활하고 토끼는 멍청해.
나는 멍청한 토끼가 아니야.
그럼 시멘트 위엔 왜 있지?
거기 왜 있니?
잘해봐라.
얄미워!
뭐야, 겨우 삼십 초 지났다고?
우리 엄마가 아줌마 잘렸으면 좋겠대요.
난 진짜 경찰이다. 난 진짜 경찰이다.
여기 여기 여기! 이봐요! 거기! 우리 가게가 털렸어요!
어? 걱정 마세요. 제가 가요!
자, 도둑 잡으러 가자! Fire in the hole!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잡고 던져버려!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
오, 고마워요. 제가 족제비를 잡았어요!
주디! 자기 임무는 팽개치고 정말 대단하군.
제가 악당을 잡았어요. 저의 일이니까요.
딱지나 끄라.
그러자 사라진 남편을 찾기 위해 온 오터톤 부인.
그냥 사라질 이유가 없어요.
하지만 저희들도 너무 바빠서.
제가 찾아보죠.
여기 사진이요. 제 남편이에요.
밖에서 기다리세요.
그러죠. 어, 두 분 고마워요.
잠시만요. 어,
명령 불복종으로 주디를 해고하는 보고서장.
부인한테 직접 말해.
오, 주디 순경이 사건을 맡는다면서요?
어, 아직 말씀드리지 마세요.
문자 보냈는데 어쩌나. 언제든 도움이 필요하면 연락해요.
보좌관 덕분에 사건을 맡게 된 주디.
감사합니다.
사십팔 시간을 주겠다.
좋았어!
하지만 실패하면 관두는 거야.
알겠습니다.
사건 파일을 보는 주디.
이게 다요?
그러게.
마지막 목격 장소가 이것 좀 잠깐 고마워요.
사진에서 결정적인 단서를 발견!
발바닥 카드 사세요.
맞아.
안녕. 몇 가지 물어볼 게 있는데 말이지.
열두 살 때부터 이 일을 삼백육십오 일 해왔어. 시간이 돈이야. 저리 비켜.
그럼 하는 수 없지 뭐.
유모차 바퀴 고장!
당신 납세를 보면 신고액이 어디 보자. 빵이네! 탈세는 중범죄야.
증거는? 이 일을 삼백육십오 일 해왔어.
이러면 네 입으로 자백한 셈이지.
아주 지대로 걸렸네.
닉 와일드는 주디를 돕기로 하죠.
차량국에 내 친구가 있어. 플래시가 여기서 제일 빨라.
정말 잘됐다. 잠깐, 나무늘보야?
빨리빨리 안 할래. 장난하니? 어이?
플래시 플래시 반짝반짝 플래시. 내 친구하고도 인사해.
주디 홉스 순경입니다. 듣자니 차족을 조회할 수 있다고 해서요.
번호가 뭔가요?
이구 티
이하고
구하고 T! 구티!
구에
저기 플래시 농담 하나 해줄까?
안 돼!
좋지.
음.
낙타가 혹이 세 개면 뭘까요?
뭐라고 불러?
임신부. <laughs>
빨리 웃어! 웃으라고!
하! 하! 여기 있어.
네네네, 빨리 좀 이구 티에이치디 영. 뭐해? 퇴근 시간 전에 도착해야. 벌써 밤이야? 잠겼어. 못 살아.
음, 영장이 없으니 우리 볼 일은 끝.
좋아, 끝났어. 펜 가져가.
그냥 줄 것 같니?
던지는 꼬라지하고는 더 도와주고 싶었는데 말이야.
일을 어째. 날 계속 도와줄 거지? 가자고. 이구 티에이치.
차량을 발견하게 되죠.
혹시 전에 이런 거 본 적 있어?
없어.
에밋 오터톤. 확실히 여기 있었네.
아, 잠깐만. 누구 차인지 알겠어. 나가자. 여길 떠야 돼. 지금 당장.
미스터 빅의 부하들 등장!
저 곰이 미스터 빅이야?
아니.
넌 뭐지? 연기자인가? 의상이 왜 그래?
에밋 오터톤 사건을 수사 중인데 댁에 소유로 된 차에서 증거가 나왔어요.
얼음물!
고문당하게 될 위기의 상황!
전 아무 말도 안 했다고!
우리가 춤출 시간이에요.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저 토끼 경찰이 어제 제 목숨을 구해줬어요.
내려놔.
수달 찾는 걸 도와드리지. 오토토는 내 원예사지. 가족이나 마찬가지요.
그러던 어느 날 이성을 잃고 공격을 했다고 하죠.
운전수를 초죽음으로 만들고선 어둠 속으로 사라져버렸지. 오토톤을 찾고 싶으면 그 운전수랑 얘기해보시오.
운전수 만차스를 찾아온 주디와 닉 와일드.
에밋 오터톤한테 무슨 일이 생겼는지만 알면 돼요.
완전 짐승이었어. 그는 완전 야수였어.
오터톤은 만차스를 공격했고 한쪽 눈을 다치게 되었죠.
계속 소리만 질러댔어. 밤의 울음꾼이라고.
아, 그럼 당신도 밤의 울음꾼을 아는군요.
아는 걸 말씀해 주시면 우리도 다 말해줄게요.
그러자 수긍하는 만차스.
어, 만차스 씨? 도망쳐. 빨리!
죽기 살기로 도망가는 주디와 닉 와일드.
뛰어!
주디는 지원 요청을 하죠.
재규어가 야수가 됐어요.
즉시 병력 보낼게. 주디! 주디!
빨리 타! 홍당무! 홍당무!
어서 가!
재규어 달려든다!
혼자 있을 시간을 갖다
저 세상 출하!
일단 이유를 들어보겠다. 음...
단순 실종 사건인 줄 알았는데 더 복잡해요. 야수가 된 것 같아요.
야수라고? 지금은 석기시대가 아니야.
이걸 보기 전까지. 뭐야? 확실히 봤습니다. 우리를 죽이려고 했어요.
철수!
잠깐만! 서장님, 저만 본 게 아닙니다.
지금 나더러 여우 말을 믿으라고?
아, 그래서...
이틀 안에 못 찾으면 관두기로 했지. 반납해.
그러자 주디를 도와주는 닉 와일드.
주딘 배지 반납 안 할 거예요. 댁들이 이 주 동안 손가락만 빤 사건을 이틀 안에 해결해라. 아직 열 시간이 남았다 이겁니다. 우린 계속 할 일을 할 거예요. 자, 그럼
닉 와일드 덕분에 잘릴 위기를 모면한 주디.
고마워.
네가 상처받는 게 보기 싫었어. 여덟 살 땐가? 어린이 레인저 스카우트가 되는 거였지.
유일한 포식자로 레인저에 합격한 닉 와일드.
정말 자랑스러웠어.
그런데 너는 말이야, 여우잖아. 뭐라고?
여우라는 이유로 집단 괴롭힘을 당하죠.
내가 뭘 잘못했는지 말해줘! 설마 넌 우리가 여우를 믿을 거라고 생각했냐?
절대 남한테 만만하게 보여서는 안 된다.
위로해주는 주디.
와, 저 아래 차들 좀 봐.
케이블카를 타고 내려가면서 씨씨티비가 많다는 사실을 깨닫고 씨씨티비를 통해 추적하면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에 능력 있는 친구가 있어.
정말 폭신해.
하지마.
됐어요. 시 전체를 볼 수 있죠.
똥배외도 오후 일정은 취소하라고 한 것 같은데.
어우, 이런. 가볼게요.
빈민가 빈민가 여기다.
알고 보니 늑대들이 나타나 만차스를 포박하여 차량에 태워 데려간 것을 알게 됩니다.
밤의 울음꾼!
남부 협곡이군.
음, 저 길로 가면 어디로 가?
주디와 닉 와일드는 클리프사이드에 도착! 늑대 울음소리 시작!
너 제법 똑똑하다. 네가 앞장서. 경찰이잖아.
건물 내부로 잠입하는데 성공!
홍당무.
발톱 자국?
맞아. 그러니까
만차스시야. 오토톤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보고서장님의 실종 포유류가 열넷이랬어. 모두 여기 있네?
그때 누군가가 들어오죠.
변명은 듣고 싶지 않소.
알고 보니 야수가 된 동물들이 전부 포식자여서 자신도 시장 자리를 위협받을 가능성이 있어 원인을 찾을 때까지 숨기고 있었던 것이죠.
누가 있어?
시장님, 돌아가세요. 당장.
이런, 우리 죽었다. 너도 죽고 나도 죽고 다 죽었어.
수영해?
변기를 통해 탈출한 주디와 닉 와일드, 시원하게 날아가자!
홍당무, 주디!
빨리 보고서장님께 가자!
오해한 것 같은데 난 이 도시를 보호하려고 한 거야.
당신은 묵비권을 행사할 권리가 있고 당신이 하는 말은
실종됐던 열네 마리의 포유류가 모두 돌아왔습니다.
너도 나랑 올라가자. 둘이 같이 한 거잖아.
싫어. 내가 왜?
그러자 주디는 새로운 파트너가 되어달라고 하죠. 약속한 대로 당근 모양 녹음펜을 줍니다.
주디 순경, 준비해요.
주디 순경!
지금 밝혀진 건 포식자 계통에 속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죠?
디엔에이와 생물학적 특성 때문에 변했다고 언급하죠.
그게 무슨 뜻이죠?
그들은 다시 원시적인 야수로 돌아간 것 같습니다.
포유류가 더 나올까요?
됐어요. 수고했어요, 주디 순경. 어, 마치겠습니다.
아, 정말 정신없네.
이 사건이 생물학적 요소와 관련이 있다니 야수로 되돌아가고 있다고.
아, 내 말뜻 알잖아. 넌 그런 부류가 아니라고.
하나만 물어보자. 너 내가 무서워? 겁나는 거야? 내가 널 먹을까봐? 역시. <laughs> 이거 받아 토끼. 포식자는 파트너로 어울리지 않아.
또 다른 끔찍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피해자는 북극곰에게 당했다고 합니다.
한편 팝스타 가젤이 주도한 평화 시위가 무산되고 말았다는 소식입니다.
주토피아는 특별한 곳이에요.
포식자가 돌변하는 사건이 많아지자 초식동물들은 맹수들을 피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포식자들의 탓으로 돌리는 것도 아니라고 봐요. 예전의 주토피아를 우리에게 돌려주세요.
따라와 주디. 새 시장님을 보지.
시장이 된 벨웨더는 주디에게 주토피아 경찰의 얼굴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부탁을 하지만 자신이 세상을 갈라놓았다며 제의를 거절하고 경찰을 그만두게 됩니다.
홍당무 열두 개.
고마워요.
안녕히 가세요.
어서 가자.
안녕 주드.
제가 너무 무모한 짓을 했어요.
어, 다는 아니란다. 걔도 양반은 아니네. 마침 왔구나.
기디온 그레이?
그래, 기디온 맞아. 지금 같이 일해.
아, 잘 지냈어?
어, 어릴 적에 내가 괴롭힌 거 정말로 너무 미안해. 나 완전 찌질이었어.
실은 나도 찌질한 게 뭔지 알아.
얘들아, 도라뿌리 버럭시아스 사이로 뛰어다니지 마.
우리 식구들은 밤에 울음꾼이라 부르죠.
가까이 가면 안 돼. 그러다 네 테리 삼촌처럼 될 거야.
이 사실을 알게 된 주디는 닉 와일드를 보러 가죠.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어?
아니.
누구야?
닉을 찾아야 돼.
사막 여우를 통해 닉 와일드를 찾게 된 주디.
밤에 울음꾸는 늑대가 아니라 독이 있는 꽃이었어.
흥미진진하네.
기다려. 잠깐 기다려봐. 날 용서하기 싫을 거야. 그런데 네가 필요해. 날 미워해도 돼. 나는 정말로 멍청한 토끼가 맞아. 나는 정말로 멍청한 토끼가 맞아.
기운내 홍당무. 사십팔 시간 후에 지워줄 테니까. 하여간 토끼들이란.
자, 시원하게 한번 가보자!
홍당무만 키우는 게 아니었네.
작전이 뭐야?
이 녀석 알아?
어허, 난 다 안다니까.
미스터 빅을 찾아 도움을 받게 됩니다.
하지마, 좋아, 말할게. 큰 돈을 벌 수 있어서 훔친 거야. 더그란 자였어. 우린 주로 지하에서 만나. 조심하라고.
더그라는 양을 찾기 위해 폐쇄된 지하철에 가자 그곳에서 발견된 밤의 울음꾼.
듀크 말이 사실이었어.
그러게.
더그는 밤의 울음꾼의 독을 추출하여 작은 구슬에 담죠.
더그입니다. 표적이 누구죠? 알겠습니다. 진심입니까? 예, 빠른 건 아는데 맞춘다니까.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주디는 바로 참교육 시작!
이 증거를 경찰서로 가져가야 돼.
그래, 알았어. 여기 넣었어. 됐지?
일 타 이 피! 다이어트 좀 하자! 전방에 화물열차 포착!
도와줄까?
이 단 옆 차이가 딱이지!
빨리 내려야 돼.
모든 증거가 사라졌어. 다 없어져 버렸다고.
오, 닉, 역시!
아야.
서둘러, 빨리 경찰서에 가야 돼!
경찰서로 달려가는 주디와 닉 와일드!
저기 있다! 주디! 주디, 이유를 알아냈습니다. 빨리 그 가방을 나한테 넘겨요.
어, 우리 위치를 어떻게...
도망쳐.
전속력으로 도망치는데 뿔 모양의 다리를 긁히죠.
부축해줄게. 자, 이제.
이리 나와요, 주디. 저쪽이야! <laughs> 그러게 홍당무 농사나 짓지 그랬어?
밤에 울음꾼을 쏘는 벨웨더!
오닉! 자연사 박물관에 야수가 된 여우가 돌아다니고 있어요. <laughs> 멋져.
넌 성공 못해!
아니, 모든 포식자한테 혈청을 쏘면 내 자리는 영원해.
안 돼!
피다, 피다!
오버하지 마. 증거 잡았어. 거기 고마워, 쫑알쫑알.
그 안에 뭐가 들었게? 블루베리야.
내 말에 대한 증거는 없거든. 모든 포식자한테 혈청을 쏘면 내 자리는 영원해.
전 시장 단 베레더가 오늘 구속됐습니다. 밤의 울음꾼 치료제가 중독자들의 치료에 효과가 있다는 게 입증되었습니다.
나의 사랑.
우린 모두 실수를 해요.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려고 하면 할수록 우리들은 더 특별해질 겁니다. 당신이 어떤 종의 동물이든 노력하면 보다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어요.
자, 잡으러 가볼까?
시속 백팔십오 킬로미터로 달리셨습니다.
플래시. 네.